안녕하십니까, 홈앤런TV입니다. 오늘은 빠르게 오르고 있는 월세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관련된 기사를 보시죠. 화면에 보시는 기사처럼 월세 비율이 증가하고 월세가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2020년에서 2022년 상반기 서울 아파트 전월세 거래 현황으로 확인해 보시죠. 2020년 전월세 거래량 10만 799건, 전세 7만 1,530건으로 거래 비중은 71%, 월세 29,269건으로 거래 비중은 29%, 2021년 전월세 거래량 11만 2,040건, 전세 72,299건으로 거래 비중은 64.5%, 월세 39,741건으로 거래 비중은 35.5%, 2022년 전월세 거래량 10만 4,673건, 전세 61,607건으로 거래 비중은 58.9%, 월세 43,066건으로 거래 비중은 41.1%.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월세 거래가 증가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월세 거래가 증가한 건 기존 전세보증금을 그대로 두고 전세보증금 올릴 부분을 월세로 전환하기 때문에 일반 월세보다 반전세, 즉 보증금 높은 월세가 많아져서 그런 것입니다. 월세가 빠르게 오르는 이유는 급격한 금리 인상의 여파입니다. 빠르게 금리가 오르면서 임차인들도 이미 많이 올라가 있는 전세보증금을 올려주기보다는 월세가 이득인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하지만 증가하는 수요에 비해서 월세 물건이 없어 가격의 괴리감이 발생한 겁니다. 월세 물건이 없는 이유는 주인이 보증금 반환할 여력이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라 월세로 전환할 수 없는 임대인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법인이 계약하는 월세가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불난 집에 기름을 부은 상황입니다. 예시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씨는 개인, B씨는 법인의 직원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A씨는 본인의 소득으로 월세를 지급하므로 월세 금액이 중요, B씨는 본인이 지급하지 않으므로 월세 금액이 중요치 않음. 실제로 제가 대기업 외국인 사택 업무를 진행할 당시 빨리 주거지를 결정해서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해 시세보다 높은 월세를 진행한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법인의 경우 전월세 보증금 전환율도 개인들보다 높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제금액도 영향이 있습니다. A씨는 연 750만원 한도로 총급여 7천만원 이하 12%, 5,500만원 이하 15%로 월세세 공제됩니다. B씨는 회사에서 지급함으로 전액 경비 처리 가능합니다. 고가의 월세에 대하여 단지 내 공인중개사분들에게 문의하시면 대부분의 거래가 법인 거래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결론은 단지마다 상황이 다를 수 있으나 일반 개인들은 고가 월세의 경우 법인일 가능성이 높으니 실거래가 시세에서 빼고 인근 시세를 파악하셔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